저희 교회도 이제 결혼을 앞두신 분도 계시고 또 결혼하신 분도 계시지만 보통 결혼할 때 조건이 무엇입니까? 두 사람이 좋으면 일단 결혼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두 사람만 좋으면 다 이제는 부모님들이 허락을 하시고 결혼할 수 있도록 보통 그렇게 하시는 편입니다. 근데 옛날에는 어떤 것 같았습니까? 옛날에도 그랬습니까? 옛날에는 그 당사자들만 좋아서 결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들이 상대방의 집안까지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상대방의 집안이 좋아야 자기의 그 자녀를 남편 또는 아내로 이렇게 상대방에게 결혼을 허락하는 그러한 생각들을 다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에는 어떤 집안이 제일 좋은 집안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때 돈이 일단 많으면 그 집안은 참 좋은 집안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높은 지위를 갖고 있거나 또는 남이 갖고 있지 않은 명예를 갖고 있으면 저 집안은 참 좋은 집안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보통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무엘상을 읽었지만 사무엘상을 잘 읽어보시면 바로 두 개의 집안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두 집안, 첫 번째는 그 당시 최고의 그 명문 집안이라고 할 수 있는 엘리 대제사장의 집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나의 집안, 한나의 남편인 엘가나가 속한 그 집안은 보잘것없고 아주 평범한 그러한 두 집안이었습니다. 엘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제사장이었고 또 그 당시 그 사람이 사사라는 직위를 갖고 있었습니다. 요즘으로 따지자면은 엘리 대제사장은 천주교의 교황님과 같은 최고의 종교 지도자였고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는 왕이나 대통령에 해당하는 그러한 위치를 갖고 있던 사람이 바로 엘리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엘리는 그야말로 그 당시 최고의 명문 집안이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의 두 자녀는 이미 대제사장의 아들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이미 제사장의 신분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요즘 저도 잘 이해는 못하지만 태어날 때부터 은수저, 금수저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바로 엘리의 두 아들들은 태어날 때부터 귀족처럼 그렇게 태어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나의 남편인 엘가나의 집안은 평범한 집안이었지만 오히려 평범하지도 못했습니다. 엘가나가 아내 한나와 결혼했지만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하자 두 번째 아내인 브닌나라고 하는 여자를 얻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집안이 너무 시끄러웠습니다. 브닌나가 이미 자녀들을 많이 낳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브닌나가 자기가 아이를 더 많이 낳았으면 아이를 낳지 못한 한나를 좀 위로해 줄 수도 있었을 텐데 위로해 주기는커녕 약을 올렸습니다. 격분케 했다. 성경에 보면 격분케 했다고 했는데 약을 올리고 화나게 하고 그리고 마음의 상처를 더 깊이 심어주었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그러한 가운데, 그러한 환경 속에서 항상 그 마음속이 어둡고 그리고 우울한 그런 나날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속에 울고 그리고 늘 그 집안 자체가 항상 어두운 그런 집안이었습니다. 말하자면 이 한나의 가정은 정말 보잘것없는 집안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나중에 결론을 말씀드리지만 결국 결론적으로는 두 집안이 나중에는 역전이 됩니다. 바로 엘리 대제사장의 그 집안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서 마지막에는 심판을 받게 되었고, 가장 보잘것없고 정말 평범하고 그러한 그 가정이었던 한나의 집안은 오히려 하나님께 마지막에 큰 축복을 받고 복된 그러한 가정으로 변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럼 그 엘리라는 대제사장의 집안이 화려하고 명문 집안이었는데 어떤 저주를 받았는지 여러분은 혹시 기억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지금 사무엘상을 읽고 있다면 아마 그 내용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엘리 집안에 내리신 저주의 내용은 너희 집안에는 앞으로 노인이 없을 것이다, 이런 저주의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집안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신 거는 가장 큰 축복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집에 계시면 짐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성경에서는 집안에 노인이 없는 것이 오히려 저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엘리의 집안은 대대로 사람들이 수명이 짧았습니다. 나중에 유대인들의 그 기록한 그 자료들을 확인해 보니까 엘리의 집안에는 평균 수명이 18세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결혼을 그 당시 했기 때문에 보통 18세가 되면 대부분 다 죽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20살을 넘긴 사람이 없는 집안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나 한나의 남편인 엘가나의 집안은 처음에는 우울하고 그리고 슬픔이 가득한 그러한 가정이었지만 한나를 통해서 누구를 낳게 됩니까? 사무엘을 낳게 되었고, 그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게 되고, 그리고 사무엘을 통해서 두 명의 왕이 세워지게 됩니다. 바로 사울 왕과 다윗 왕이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왜 최고의 명문 가정이었던 엘리의 가정이 왜 그렇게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그 주보를 나눠드렸는데 주보 뒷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파워포인트가 없어서 제가 주보 뒷면에다가 성경 구절을 좀 적어놨습니다. 사무엘상 2장 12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가정의 저주를 받은 이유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엘리의 두 아들이 행실이 좋았습니까? 행실이 나빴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이 엘리의 두 아들이 잘 몰랐다는 것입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엘리가 누구였습니까? 성경을 가장 많이 아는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의 두 아들은 태어날 때부터 제사장의 신분을 갖고 있던 사람들이었고, 그들은 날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모를 수가 있겠습니까?
여호와를 몰랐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라는 그 이름 자체, 이름이란 단어를 몰랐다는 말이 아닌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라는 것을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들이 하나님을 몰랐다, 여호와를 몰랐다는 말씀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엘리의 두 아들들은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다, 하나님을 무시했다, 바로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보통 성막에 올 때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무엇을 가져온다고 했습니까? 송아지나 양이나 염소와 같이 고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한민수 형제님이 맛있는 고기, 소고기를 이렇게 가지고 오셔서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 근데 옛날에 제사를 드릴 때는 고기 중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고기가 있고 제사장이 가져가는 부분이 따로 분리가 돼 있었습니다. 근데 엘리의 두 제사장이 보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그 고기가 가장 맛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고기는 지금 이렇게 먹기 위해서 굽고 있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태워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전부 다 태워서 없애는 것이기 때문에 그 고기를 먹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제사장의 두 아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탐이 난 것입니다. 그냥 불태워버리고 없어지는 것이 아까워서 제물을 드릴 때마다 먼저 자기가 취해버린 것입니다. 바로 엘리의 두 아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제사하는지도 알고 있었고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다 알고 있었지만 욕심 때문에, 탐욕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고의적으로 불순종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바로 엘리의 두 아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아주 가볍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의 죄를 한마디로 요약한 말씀이 사무엘상 2장 17절, 우리 주보에 한번 그 두 번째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17절에 엘리의 두 아들의 죄를 한 줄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소년들의 죄가 하나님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두 아들의 죄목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가볍게 여기고 멸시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함부로 취급했다. 하나님의 드린 예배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사소하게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배를 함부로 대하고 하나님께 드린 제사를 함부로 대한 것은 바로 누구를 함부로 대한 것입니까? 하나님 자신을 멸시하고 하나님 자신을 존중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변에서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의 특징, 제일 첫 번째 특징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의 제일 첫 번째 특징은 사람도 무시하고 사람도 멸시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사람이 하찮은 사람 한 사람을 무시하는 일이 뭐 대단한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은 사람도 존중하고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 라고 말하면서 사람을 존중하지 않고 사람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직 잘 믿는 것이 아니다라고 우리가 결론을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이 대제사장이었던 그 엘리의 두 아들은 더 당돌하고 더 깜짝 놀랄 만한 일을 행하게 됩니다. 성전, 이게 이렇게 성전도 이런 식으로 야외에 이렇게 장마로 되어 있었을 텐데 가장 거룩한 장소가 어디였습니까? 바로 지성소였습니다. 그 지성소 안에는 하나님의 법궤, 십계명이 들어있는 법궤가 그 지성소 안에 들어있었습니다. 그 법궤가 있는 지성소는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1년에 딱 한 번만 들어갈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속죄일 날 매년 7월 11일이 될 때 딱 한 번, 딱 하루 대제사장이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서 들어가는 곳이 바로 지성소였습니다. 법궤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근데 이 엘리의 두 아들은 당돌하게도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그곳을 일반 제사장이 불과한 두 사람이 그 안에 들어가서 법궤를 빼오게 됩니다. 왜 빼왔냐면은 바로 이 법궤만 있으면 내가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승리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미신을 그가 미신을 믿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바로 미신을 더 섬기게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 두 아들은 법궤만 있으면 내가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라고 믿었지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전쟁에서도 패하고 두 아들은 비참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법궤까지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이 소식이 두 아들의 아버지인 엘리 대제사장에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이 엘리 대제사장은 자기의 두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보다도 법궤를 빼앗겼다는 그 소식에 더 깜짝 놀래가지고 앉아있던 의자에서 넘어져가지고 목이 부러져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두 며느리도 아이를 낳다가 큰 슬픔을 품고 죽는 것으로 그 집안의 이야기가 끝이 나게 됩니다. 한마디로 엘리의 가정은 처음에는 정말 화려하고 대단한 집안이었고 명문 집안이었지만 마지막에는 저주와 심판을 받는 것으로 끝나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한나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한나의 가정은 처음에는 콩가루 집안이었습니다. 어둠과 그리고 슬픔으로 가득 찬 가정 같았지만 그러나 마지막에는 축복의 가정으로 변하게 됩니다. 한나가 아이를 못 낳는다는 이유 때문에 브닌나로부터 무시를 당하고 미움을 받았지만 한나는 브닌나하고 절대로 싸우지 않았습니다.
싸운다고 해서 일이 해결이 된다면 10번이라도 싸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싸워서 해결이 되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오히려 싸우면 감정만 상하게 되고 또 마음의 상처만 깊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나는 자기를 괴롭히는 그 브닌나와 싸우지 않았습니다. 물론 한나의 마음속에 괴로움이 왜 없었겠습니까? 한나는 너무 괴로워서 눈물로 시간을 보냈고 음식을 제대로 먹지도 못했습니다. 만약에 한나가 계속해서 그렇게 슬퍼만 하고 있었다면은 한나의 우울증이 더 심해져가지고 그의 삶은 정말 파괴되었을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나와 그 남편 엘가나는 오늘 설교 제목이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무엇이죠? 예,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한나와 그의 남편 엘가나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을 머리로만, 지식으로만 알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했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했습니다. 그리고 매년 정기적으로 성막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한나는 자신을 괴롭히는 브닌나와 싸우기보다는 자신의 마음에 있는 그 괴로움을 하나님께 다 쏟아놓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기도 응답을 받고 사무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이제 기도 응답을 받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까마득하게 기도 응답 받으면 잊어먹고 그냥 지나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한나는 본인이 아들을 낳기 전에 하나님께 서원을 했었습니다. 내가 이 아들을 주시면 내가 하나님께 도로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서원을 했습니다. 근데 그 서원을 이제 기억하고 지키게 됩니다. 오늘 저희 야외 예배 때 어린 우리 아이들이 많이 왔습니다. 보통 2살, 3살, 보통 4살, 요 나이 때 가장 귀엽고 가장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한나는 바로 자기의 아들이 한 3살쯤 되었을 때 이제 집에서 떠나서 평생 동안 성막에 들어가 성전에 가서 그 제사장 밑에서 살게끔 그렇게 하나님께 도로 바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한나의 관심은 자기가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이 공부를 잘하고 돈을 많이 벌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는 것이 꿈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최고의 관심은 자기의 아들이 하나님을 아는 사람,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을 만드는 것이 바로 한나의 최고의 관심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한나의 아들 사무엘은 성전에서 말씀을 배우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법을 배우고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을 배우면서 결국은 그를 통해서 어두운 이스라엘의 역사를 완전히 바꿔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희가 야외 예배로 모였지만 오늘은 어머니날로 저희가 이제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날이 되면 자녀들이 이제 용돈을 다 모아가지고 부모님들을 위해서 선물도 준비하고 또 여러 가지 이벤트를 준비하기도 합니다. 오늘도 우리 유스 학생들이 또 부모님들을 위해서 간단한 그런 선물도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내 자녀가 부모를 잘 공경하는 자녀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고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오늘 설교 제목처럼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 만들어야만 그가 사람도 존중하게 되고 부모님도 존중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잘 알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가 그 마지막에 표현을 해놨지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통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도 예수님을 더 알아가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잘 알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서로 형제자매들끼리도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또 서로를 존중해주는 그러한 정말 좋은 집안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